안녕하세요.
아직이에요.
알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네.
네, 안녕하세요.
민수.
엔스.
아니지, 너부터 해야지.
민수, 엔수.
아니지.
수.
민수.
MTV.
예.
예, 오랜만이네요.
맞아? 저희 참 잘생겼죠?
저희는 메이크업을 안 해도.
정말 안 했어요?
그럼요.
점은 뭐예요?
저 이거 딱 진한 거 보니까 안 한 거 티나잖아요.
<laughs> 아, 그렇구나.
예.
그죠.
드디어 가네요, 일본을.
그쵸, 드디어 가죠. 저희 첫 무대, 첫 공연.
첫 공연, 네, 첫 무대, 첫 공연.
드디어.
설레는데.
벌써부터 떨리네요.
그렇죠.
어제까지는 안 떨렸는데 공항에 오니까 드디어.
네.
오, 성준이 형도 도도한 시크. 아, 아니네요.
아, 진짜요?
시크는 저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.
원준이 형. 시크한 원준이 형.
갑자기 왜 골반이 빠졌거든요? 골반 한번 딱 시작하면 뭔가 골반이 딱 바로 빠져.
아, 저희 팀에서 브레인을 맡고 있는 듬직듬직 부처 원준. 왜 갑자기 시크해졌죠?
가방 검은 색깔 집어넣어요? 이미지를 오늘부터 바꾸시겠다고.
아,
바꾸시겠다고 합니다. 네.
갑자기 왜? 너 때문이야. 아이, 김민수. 드디어 원준이 형의 실체가 밝혀졌습니다. 이것이 원준이 형의 실체. 다 거짓말이었습니다. 원준이 형이 강제로 꺼버렸어요. 이것이 원준이 형의 실체입니다.
아이, 짜증나는데 내 거 그냥.
또 꺼버렸어요.
Hello.
Hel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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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
자, 아주머니들 팬 생겼어.
아, 벌써요?
안녕하세요.
너 대박 날 거야.
아, 감사합니다. 민수야. 살아있네. 짜잔. 너무 가깝나?
뭐야? 여자친구, 여자친구.
네. 제가 정말 오랜만에 혼자 셀프 카메라 잡아보는데, 아, 왜 그래?
저한테 지금 화내셨네요.
아, 제가 오랜만에 셀프 카메라를 잡아봤는데, 아, 오랜만에 처음인가? 제가 처음 잡아보는 것 같네요. 이제 일본 가가지고 저희 첫 무대를 하게 되는데, 떨리나요?
네, 설레요.
얼마큼요? 설레는 걸 표현해주세요. 설레는 걸 춤으로 표현해주세요. 네. 정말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.
다빈이 형도 설레는 거 한번 표현해주세요.
실수 안 하고요. 싫은데요? 실수 절대 안 하고요.
아, 진짜.
일본 팬분들에게 일본 왜요?
진짜 너무 하시네요.
아, 팔 아프다 이거. 일본 팬분들에게 저희를 많이 알려서 저희가 대단한 신인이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오겠습니다.